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 오늘은 박스형 휠체어에 대한 오해가 조금 있으셔서 박스형 휠체어라고 하더라도 접이식 휠체어보다도 얼마나 간편하게 휠체어를 차량에 실을 수 있는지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보호자분들이 휠체어를 실어주는 경우에는 이렇게 휠체어가 접히지 않다 보니까 바퀴를 두 개 다 빼야 되고 막 등받이도 접어야 되고 막 트렁크에도 잘 들어가지 않고 막 이렇게 손이 많이 간다고 불편해 하시는 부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접이식 휠체어는 방석도 빼야 되고 발판도 들어야 되고 그리고 시트도 당겨야 되고 오히려 접이식 휠체어도 손이 많이 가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간편하게 실을 수 있는지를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의 그 도우미를 제가 불러서 도우미하고 함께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도, 도우미가 오세요. 네. 네. 도우미 갑니다. 우선 우리 장애인분이 차량에 탑승을 하셨고요. 그럼 이제 휠체어가 남아있죠. 그럼 이제 이 휠체어를 어떤 식으로 실을 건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차에 타신 분은 이제 문을 닫고 네. 진열에 실을 거예요. 진열에 실을 건데, 어, 이 차가 조금 높다고 해서 가능한 거는 아니고, 어, 이건 제가 세단에서도 해봤기 때문에, 예, 세단에서도 충분히 이렇게 실으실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실을 휠체어를 요 앞으로 가져온 다음에 브레이크를 푸시고요. 그리고 왼쪽 바퀴를 제거할 거예요. 왼쪽 바퀴 하나만 제거를 하게 되면 휠체어가 이제 오른쪽 바퀴는 그대로 남아있는 채로 이렇게 남아있어요. 그랬을 때 얘네를 들고서, 물론 제가 지금 장애인이라서 조금 버거울 수는 있는데 비장애인 분들이 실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싣고 이렇게 밀어 놓으시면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바퀴 마저 싣고 닫으면 끝. 여러분 보셨듯이 이게 뭐 접이식 휠체어보다 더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어렵거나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장애인인데 제가 실었을 때도 이 정도 시간이면 분명히 비장애인 분들이 이렇게 하고 실으실 때는 훨씬 더 편하고 쉽게 실으실 수 있고 더 빠르게 실으실 수 있죠. 이번에는 역순으로 내리는 거를 한번 찍어 볼게요.
바퀴를 먼저 빼고 휠체어를 뒤로 빼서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게 되면 끝입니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끝이에요. 편하죠? 요거는, 이 방법은 예를 들어서 장애인분께서 운전을 하신다고 하시면 운전석에 타신 다음에 운전석 바로 뒷자리에 실으실 수 있고, 만약에 장애인분이 조수석에 타신다고 하시면 조수석에 앉으신 대로 지금처럼 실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잠깐 영상으로 보셨지만 이거는 보호자가 실기에 너무나도 간단하고 쉬운 방법으로 휠체어를 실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박스형 휠체어를 보호자분들이 차에 실는 거에 대한 어 약간의 어 어렵다 내지는 뭐 힘들다라는 오해가 없지 않을까봐 이 영상을 좀 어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누차 말씀드리지만 박스형 휠체어가 그 접이식 휠체어에 비해서 내구연한은 확실히 길어요. 그리고 밸런스 떨어짐도 적고 무게도 가볍고 오래 타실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어 좀 다이나믹하고 활동적이신 분이라면, 아니 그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어 일반 장애인분들도 박스형 휠체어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예, 견고한 휠체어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편안하게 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좀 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궁금하신 부분들이 또 있으시다고 하면은 그때는 댓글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